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사인 법칙은 좀 이따가 같이 한번 봐보고요. 일단 피타고라스 정리로 공부할 건데, 왜냐하면 코사인 법칙이 피타고라스 정리와 어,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외운 공식, 가장 먼저 아는 수학자 피타고라스죠. 물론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피타고라스 정리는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가 C일 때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런 공식인데요. 코사인 법칙이란 직각삼각형이 아닌 일반 삼각형에서도 어떠한 어, 법칙이 있지 않을까 해서 찾아낸 건데, 그 코사인을 이용해서 이런 공식이 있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세변의 길이를 에이비씨라고 할 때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라는 공식입니다. 어, 좀 길어 보이지만 우리가 뒤에 거 봐보죠. 일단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피타고라스 정리랑 비슷하죠? 뒤에 거 봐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많이 외운 거죠. A 빼기 B 제곱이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리고 뒤에 코사인이 붙는다. 그래서 코사인 법칙이다. 코사인 C가 와야 되겠죠. 왜냐면 여기에 A, B가 오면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 A, B, A가 오든가 B가 오면, 왜냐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A 써야 돼, B 써야 돼, A, B 다 있는데 C 쓰면 뭔가 이게 균형이 맞죠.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이게 코사인 법칙입니다. 물론 어, 여기서는 C제곱, C를 중심으로 했지만 이렇게도 우리가 볼 수도 있겠죠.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 B, 이렇게도 할 수 있죠. 뭐 하나만 외우면 나머지는 쉽게 우리가 외울 수 있으니까요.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증명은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등각삼각형인 경우, 즉 C가 구십 도보다 작은 경우. 그죠? 삼각형 에이비씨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C가 구십 도보다 작은 이런 삼각형이에요. 그럴 때 요 C제곱은 C제곱은 삼각형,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를 봐주면 C제곱은 비에이치의 제곱, 비에이치의 제곱 더하기 에이에이치 제곱이죠. 피타고라스 정리죠. 비에이치가 어떻게 되냐? 비에이치는 비씨에서 에이에이치씨를 빼준 거죠. 비에이치는 비씨에서 비씨에서 에이에이치를 빼준 건데, 씨에이치 빼준 건데, 비씨는 A고요. 비씨는 A, 씨에이치가 뭐냐? 씨에이치는 요 삼각형, 직각삼각형 에이에이치씨를 봐주면 씨에이치 구할 수 있겠죠. 씨에이치는 B 코사인 C가 되겠네요. 그래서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치는 A 빼기 B 코사인 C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죠. 에이에이치는 어떻게 되냐? 에이에이치는 요 삼각형, 직각삼각형 에이에이치씨를 봐주면 B 사인 C가 되겠죠. 얘는 B 사인 C가 됩니다. 그래서 C제곱은 비에이치제곱 더하기 에이에이치제곱인데 비에이치 대신 A 빼기 B 코사인 C, 에이에이치 대신 B 사인 C를 써 넣고요. 제곱해서 전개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더하기 B제곱 코사인 제곱 C가 나오죠. 더하기 뒤에 거 B제곱 사인 제곱 C죠. 얘를 봐주면 B제곱으로 묶어주면 코사인 제곱 C 더하기 사인 제곱 C니까 일이죠. 즉 얘가 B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C가 구십 도일 때 코사인 구십 도가 얼마죠? 코사인 구십 도가 영이죠. C가 구십 도면 코사인 C가 영이 되겠죠. 그래서 C가 구십 도면 직각삼각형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인데 뒤에 써도 되겠죠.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라고. 코사인 C는 어차피 영이니까. 그래서 C가 구십 도여도 코사인 법칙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이번엔 C가 구십 도보다 클 때 둔각삼각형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 보조선을 그어가지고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C제곱은, C제곱은 비에이치제곱 더하기 에이에이치제곱 나오죠. 피타고라스 정리. 비에이치가 어떻게 되냐? 비에이치는 비씨 더하기 씨에이치죠. 비에이치는 비씨 더하기 씨에이치입니다. 근데 씨에이치가, 씨에이치는 뭐냐? 씨에이치는 요 삼각형, 직각삼각형 에이씨에이치를 봐주면 이 각이 C죠. 그럼 요 각은 뭐가 되냐? 백팔십 마이너스 C죠. 얘는 백팔십 도 마이너스 C가 되겠죠. 그러면 씨에이치는 직각삼각형 에이씨에이치를 봐주면 B 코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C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가 백팔십 도는 파이죠. 파이 빼기 C, 그냥 코사인 그대로 나오죠. 부호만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얘는 B 코사인 C가 됩니다. 그리고 백팔십 마이너스 C는 몇 사분면이냐? 아, 백팔십 마이너스 C는 우리가 C 어떻게 되냐면 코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코사인 C가 되겠죠. 기억하고 있죠? 우리가 C를 그냥 이렇게 공식으로 외울 때는 C를 예각이라고 생각해주고 외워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찾기 쉽다고 했는데, 백팔십 마이너스 C, C가 예각이라고 해주면 백팔십 마이너스 C는 이사분면이죠. 이사분면은 코사인은 마이너스 이렇게 외운다고 했습니다. 물론 둥, 예각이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가 그 다 적용이 되는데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외울 때는 외우기 쉽게 C를 예각이라 생각해주고 찾으면 좋다라고 저번에 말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비에이치는 비씨 더하기 씨에이치. 근데 씨에이치가 마이너스 B 코사인 C니까 비씨가 A죠. A 마이너스 B 코사인 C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 보겠습니다. 에이에이치. 에이에이치는 직각삼각형 에이씨에이치를 봐주면 B 사인이죠. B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C. 역시 백팔십 파이죠. 사인 파이 빼기 C도 그냥 사인 그대로 나오죠. 그러면 B 사인 C인데 부호를 생각해 줘야 되겠죠. 우리가 C를 그냥 예각이라 생각해주고 부호를 찾으면 좋다라고 했습니다. 백팔십 마이너스 C는 몇 사분면? 이사분면. 이사분면의 사인은 플러스, 그냥 플러스 B 사인 C가 나오네요. 그래서 B 사인 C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비에이치 대신 A 빼기 B 코사인 C, 에이에이치 대신 B 사인 C를 넣어주면 전개해주면 똑같죠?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더하기 B제곱 코사인 제곱 C 더하기 B제곱 사인 제곱 C. 얘를 B제곱으로 묶어주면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니까 일이니까 얘가 B제곱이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이렇게 나옵니다. C가 예각일 때도 직각일 때도 둔각일 때도 똑같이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이렇게 나오네요.
물론 우리는 지금 C를 주인공으로 했지만 우리가 같은 방법으로 찾을 수 있겠죠. B제곱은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이씨에이 코사인 B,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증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코사인 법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또는 B제곱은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이씨에이 코사인 B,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